솔직해도 괜찮아. 말은 필요하지 않.
프리파라, 시작해. 프리파라에 어서와.
프리파라 스탬프 랠리. 오늘의 스탬프예요. 보너스 좋아요를 매일 플레이하고 스탬프를 많이 모으자.
너의 프로필이야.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가챠 챌린지 달성! 축하해. 마이 캐릭터 파츠 가챠를 돌릴 수 있어요.
빙글빙글빙글 개구르르릉.
아이 컬러
대단! 너의 마이 캐릭터에 아이 컬러를 골라.
오늘의 가챠 챌린지. 프리파라에 어서와. 오늘
플레이 우정 티켓 런웨이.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해볼까? 모두 다 happy! Let's 프리파라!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주세요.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오렌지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체인지 스타트.
마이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보아요. 이 코디로 결정하시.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
오랜만! 야호! 잘 지냈어? 큐티! 앙? 잘 지냈어? 알겠습니다. 야호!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와 교환해주세요. 우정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팀으로 결, 팀 결성! 자, 이제 라이브하러 가볼까요?
프리파라 체인지! 반짝! 라이브 On stage!
뭐, 나도 조금은 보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고.
우정 티켓 런웨이! 가자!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리 함께 같이 있으면 자꾸 즐거워진다고요.
퍼펙트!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주세요.
나랑 똑같아 같은 마음 우리 친구가 되네요. 이것은 기적일까. 우리의 깜짝 선물 해프닝. 다른 마음을 가져도 괜찮아. 배려해야지.
퍼펙트!
그 마음이 차올라서
예! 메이킹 드라마! Switch on!
Three.
가자! <laughs> 장난스러운 마카롱 팩토리! 반짝! 밤하늘의 moonlight! Traveling! Shining 네온! 체인지! 모두 샤이닝 네온 코디 완성! 가볼까요? 프리즘 보이! 퍼펙트! 퍼펙트! 어떤 티켓이 나올까요?
나는 주리. 신급 아이돌을 이끄는 존재야. 자, 신급 아이돌의 무대로 간다. 신급 챌린지 라이브 Switch On. 핑크 듀얼, 실내 듀얼, 샤이니 네온 듀얼 마이크. 자, 깨어나세요. 신급 아이돌 탄생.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파라 rare. Super shiny neon rare. Super rare. 프리파라 rare. 프리파라 rare. Perfect!
모두들 고마워.
클로셋 룰렛. C급 아이돌에 어울리는 코디를 당신에게. 클로셋의 문이여 열려라.
Tension max! Relax!
Let's we go!
어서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Rare, rare, 프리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
Rare. 프리파라 rare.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런 티켓을 free 티켓을 구매하자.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티켓이 나올까요? 두근두근.
프린트는 이 몸에 맡겨줘, 거.
슉! 빠방! 뚱땅! 두두두! 빠바방! Free 티켓이 점점 완성되어가고 있어요. Free 티켓 완성! Free 티켓을 프린트했어요.